스물네 살쯤에 청약에 처음 넣어봤어요. 그 처음 넣어본 게 당첨이 된 거예요. <laughs> 야, 네가 이거 당첨이 됐다고? 많은 분들이 와, 쟤는 어떻게 청약에 저렇게 많이 당첨되지? 라고 하시는데 서류를 챙겨서 갔더니 제가 부적격자라고 하더라고요. 이십 대, 삼십 대가 가점제로 당첨되는 건 불가능한 부분이거든요. 가점제는 애초에 희망을 버리셔야 되고, 그래서 를 노리시거나 를 도전해 보시는 게 사실 가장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찍찍찍! 스물네 살쯤에 청약에 처음 넣어봤어요. 근데 그 처음 넣어본 게 당첨이 된 거예요. <laughs> 야, 네가 이거 당첨이 됐다고? 다 엄청 놀라시는 거예요. 서류를 챙겨서 갔더니 제가 부적격자라고 하더라고요. 부적격자가 된 이유가 두 가지였어요. 첫 번째가 무주택자가 아닌데 제가 무주택자로 체크를 했던 거, 그리고 두 번째가 계속거주 요건을 채우지 못한 거. 수원에 계속거주를 사 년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제 등본을 떼보니까 다른 지역으로 삼 일간 전입을 갔다가 왔더라고요. 실제로 서류상에 내가 몇 년을 살았는지 그게 중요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혹시 부모님께서 아니면 누군가가 등본을 건드렸을 수도 있거든요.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부적격자가 되면 청약 박탈이 일 년 되거든요. 그래서 이 일 년 동안 청약에 대해 엄청 열심히 공부를 하게 됐어요. 일 년 뒤 이제 청약 자격이 생겼을 때부터 계속 넣었어요. 그냥 계속 넣어서 이번에 또 당첨이 된 거예요. 와, 쟤는 어떻게 청약에 저렇게 많이 당첨되지? 라고 하시는데 저는 다른 분들이 한 번을 넣으면 저는 열 번을 넣거든요. 그런 모수를 많이 만들어서 당첨이 됐었던 것 같아요. 청약은 일단 모집 공고문을 제대로 봐야 되는데 그 모집 공고문이 한 삼십 페이지? 근데 가장 중요한 게 자격 조건을 보는 게 먼저라고 생각해요. 내가 그때 이 자격 요건만 제대로 살펴봤어도 부적격자 이런 걸 안 됐을 거거든요. 일 순위라고 하면은 무주택자면서 청약통장이 이 년 이상이면서 그 지역에 이 년을 계속 거주했냐, 보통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떤 집 같은 경우는 무주택자를 체크 안 하는 집이 있고 어떤 집은 계속 거주를 체크 안 하는 집이 있고 다 달라요. 입주자 모집 공고문을 제대로 살펴보시고 자격 요건에 내가 맞는지 안 맞는지를 정확히 판단을 해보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사실 이십 대, 삼십 대가 가점제로 당첨되는 건 불가능한 부분이거든요. 제가 이제 가점제 계산을 해보니까 팔십사 점 만점에 십사 점이 나오는 거예요. 청약통장을 칠 년 동안 가지고 있음에도 십사 점이 나왔거든요. 이제 당첨자들은 도대체 몇 점을 가지고 있나? 서울 기준으로 평균이 육십이 점이에요. 가점제 같은 경우는 세 가지로 결정이 되는데 첫 번째가 무주택 기간이고 두 번째가 부양가족 수, 세 번째가 청약통장 가입 기간이에요. 그런데 이 무주택자는 만 삼십 세 이상부터 점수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십 대들은 절대 될 수가 없고요.
다만 이제 결혼을 하게 되면 결혼한 시점부터 무주택 점수가 들어가요. 근데 그 또한 이제 스무 살에 결혼하지 않은 이상 점수가 높지 않거든요. 여기서 점수 얻기는 불가능하다고 보셔야 되고, 두 번째로는 부양가족 수가 있는데 배우자나 부모님, 자녀가 있어야 돼요. 결혼을 했다고 해도 배우자 점수가 오 점밖에 안 돼요. 팔십사 점 중에. 그래서 사실 부양가족도 자녀가 없다면 불가능한 점수라고 보이고, 또 청약통장 가입 기간도 만 십구 세부터 산정을 하거든요. 한 이십 년 이상 갖고 있지 않은 이상 점수가 정말 낮기 때문에 일 년당 거의 일 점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최소 마흔다섯 살 이상은 되어야 가점제로 지원을 해볼 수 있는 점수가 아닐까 싶어요. 가점제는 애초에 희망을 버리셔야 되고, 추첨제를 하기 위해서는 신혼부부 같은 경우는 소득 조건을 안 보는 추첨제 삼십 퍼센트가 특공에 나왔으니까 이거를 도전해 보시는 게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일단 청약에는 일반 공급이랑 특별 공급이 있는데, 특별 공급이 민간 아파트 기준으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있거든요. 이 특별 공급이 노부모 부양도 있고 다자녀도 있고 다양한데, 원래는 이제 특공은 소득이 높으면 지원을 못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청약이 좀 개정이 돼가지고 특별공급 중에 신혼부부랑 생애 최초 두 가지 특공에 대해서 정말 아무것도 보지 않고 추첨제로 삼십 퍼센트를 뽑겠다. 그리고 이게 십일월 십오일 청약부터 적용이 된대요. 만약에 소득 요건이 낮으시면은 기존의 특공의 칠십 퍼센트 여기에 지원을 하시면 되고, 본인이 이 소득보다 높으시면은 추첨제 삼십 퍼센트 여기에 넣으시는 게 훨씬 가능성이 있고 좋은 방법이죠. 다만 이제 이 부분도 소득은 안 보지만 자산을 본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자산 기준이 삼 점 삼억 이하라서 충분히 도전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만약에 신혼부부도 아니고 이십 대고 삼십 대고 혼자 살고 있어요.
사실 그러면 정말 답이 없는데 <laughs> 어, 투기 과열지구 같은 경우는 팔십오 제곱 미만 평수에 대해서는 추첨제가 아예 없어요. 그러면 팔십오 초과 평수에 대해서 추첨제가 이 정도 있거든요. 여기를 노리시거나 아니면 오피스텔이나 생활형 숙박시설 아예 백 퍼센트 추첨제예요. 그러니까 뭐 소득요건 이런 거 안 보고 무주택자 안 보고 모든 걸 안 봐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당첨된 판교 에스케이뷰가 아파트가 아니고 도시형 생활주택이었거든요. 아파트 같은 경우는 애초에 유주택자면 그 자격 요건 자체가 일 순위가 될 수가 없어요. 근데 제가 지원했던 거는 생활형 숙박시설이나 오피스텔 이쪽에 들어가는 거였기 때문에 여기는 건물이 몇 개가 됐든 상관없이 지원을 할 수 있어요. 사실 이런 물건은 뭐 재당첨 제한도 없고 해서 지원해보시는 게 저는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다만 재당첨 제한이 있는 매물 같은 경우는 한 번 청약에 당첨되면 투기과열지구 같은 경우는 십 년 청약을 박탈을 당해요. 재당첨 제한이 없는 곳만 도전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죠. 왜냐면 많은 사람들이 차라리 네가 지금 샀던 집을 팔고 여기에 남은 시드를 넣어라. 근데 결정을 했던 가장 컸던 이유가 십삼억이라는 돈을 융통하기가 당장은 자신감이 없는 거예요. 십삼억은 하락장이 왔을 때 제가 감당을 할 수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포기를 하게 됐고, 이제 제가 삼십 대가 되거나 조금 더 돈이 생겼을 때 그런 큰 집을 도전을 해보고 싶어요. 이번에 집을 산 것도 사실 저는 사억 천을 주고 샀는데 시세가 사억 오천이었어요. 다른 분들보다 사천만 원 저렴하게 들어왔고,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미리미리 사전조사가 다 되었기 때문에 자신감이 있었다. 제가 한 달 전부터 미리 그 동네 그리고 단지 내의 동, 방향 이런 것까지 다 보고 집도 미리 본 상태여가지고 저렴하게 매물이 딱 떴을 때 그 기회를 잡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집도 안 보고 가계약금 넣으면 너 위험하다 이렇게 말씀을 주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그런 사람들이 많겠어요. 집이 아무리 하자 보수가 필요하든 그게 사실 차익만큼의 돈이 들진 않거든요. 그래서 미리미리 이런 조사를 해두시면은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저에게 돈이란 당당함을 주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내가 가진 게 회사밖에 없었으니까 좀 눈치 보는 그런 게 조금은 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다른 돈벌이 수단이 생겼으니까 내가 회사 안에서 어떤 뭐 불합리함을 겪던지 아니면 뭐 나쁜 말을 듣던지 해도 마음이 너무 여유로워지는 거예요. <laughs> 그래, 너는 회사에서 그냥 그렇게 살아라. <laughs> 열심히 살아. 이런, 이런 마인드, 이런 여유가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본인을 먼저 제대로 알았으면 좋겠어요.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중요하고 집을 사는 것도 물론 있으면 좋지만 그 전에 이십 대에 해야 할 거는 최대한 많은 경험들을 해서 내가 미래에 어떤 사람이 될 건지를 아는 게 먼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돈만 많이 버신 분들은 방향성을 잃고 돈을 흥청망청 쓰는 경우도 종종 있더라고요. 이제 본인의 일에 대해 집중을 하고 열심히 하신 분들은 인생의 현타를 느끼지 않아요. 왜냐하면 본인이 쌓아온 것들이 있으니까. 그래서 먼저 내 자신을 튼튼하게 단단하게 만드는 게 먼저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저도 한번 볼 수 있나요?
저 완전 평범한데?
어,
아, 근데 감정선이 굉장히 위로 올라가셔서 공감을 되게 잘하시고
이게 공부 되게 잘하는
아, 진짜요?
감정선이라고 하는데 이게 커뮤니케이션도 되게 좋으시고 이게 지능선이세요.
기회선.
오.